자, 오늘은 숲 해설가님과 함께 숲 체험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출발! 오늘은 은평구에 있는 작은 샛길을 따라 숲 체험을 참가해보기로 했는데요. 은평구에 이런 곳이 있었는지 저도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서 보면은 이쪽에 이끼가 많이 있죠. 그리고 이걸 보면 이게 고사리 양식식물이에요. 이게 하등식물이에요. 근데 얘들이 산에 많이 있거나 주변에 있으면 생태가 잘 복원되고 있다는 증거예요. 하등식물이 많이 있다는 거는 얘는 포자로 번식을 해요. 그래서 뒤에 보면은 이 포자가 있는 거 확인해 보세요. 네? 뱀? 뱀? 많이 했어요.
아니요, 얘가 포자라서 얘가
예, 예. 얘가 씨앗이나 마찬가지예요.
네.
얘가. 이거. 징그럽죠?
야, 진짜 많이 퍼뜨리겠다.
많이 퍼뜨려요. 밑에도 하나 줄게요.
뒤에가 씨앗이래요.
그리고 이게 다 뭐지? 애쌈자. 그죠? 애쌈자죠?
네.
네. 그렇게 해서 아이들한테 가르쳐주면 더 좋아요. 그리고 얘 생강나무. 얘 꽃이나 이거를 보면은 생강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생강나무라고 했고, 그리고 이거는 부각으로 해서 먹어도
생강나무 잎을 맛보았는데요.
네.
정말 생강의 향이 가득한 게 신기했습니다.
이 부각 이런 것처럼 부각을 응, 응, 찹쌀풀에서 그거 해서 먹여도 아주 괜찮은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하고 프로그램 할 때 이런 거를 위에다 던져가지고 그냥 떠내려가게 해서 그것도 재밌어요.
생강이야, 이게?
거기서 오른쪽 거기가 붙어있어요.
얘, 얘가 생강이 그거 생강이 나는 게 아니라 열매가 생강 냄새 나는 아, 아,
생강나무. 아, 어, 생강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네.
생각, 생각, 뿌리, 뿌리.
네, 괜히 어설프게 공부해갖고 와서 어디 가서 빡빡 뭉치지 말고, 어, 이거 생강나무는 생강향이 난다 해서 생강나무. 네. 네, 선생님들 이왕에 발 벗으셨으니까 생강. 예. 여기서 벗으셨으니까 이제부터 벗고 올라가셔요. 아, 할 수 있어요. 뭐 애도 낳는데 뭘 못해요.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응? 네. 김 국밥처럼 해서 먹어도 돼요. 자, 우리 선생님 이제 움직여요. 그래서 맨발 벗고 올라가도 괜찮아요. 저기 거기 가서 벗을 거니까 조심해서 오세요. 우리 카메라맨도 한번 드셔보세요.
아마 씨앗 버린 거구나.
이게 바로 마예요.
어머머머.
그러니까 어딜 가셔도 뭐 알아야 먹지. <laughs> 그죠? 이게 선생님 다 마잖아. 어. 이게 음, 주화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줄기에 달려있는 씨라는 뜻이에요. 오늘 좋은 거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한번 드셔보세요.
먹을만한데?
이거 괜찮아요.
마가 나무에서도 열린대요.
이건 어디서 먹지도 못해.
저도 챙겨 먹어보았는데요. 정말 몸이 건강해지는 느낌이었답니다.
이게 산마, 찬마, 참마. 얘도 단풍잎 마냥 갈라진 거는 단풍마, 얘는 그냥 마. 한번 드셔보셔도 돼요. 그리고 선생님 이 위에 보세요. 이 열매도 이쁘죠? 이게 선밀나물 열매예요. 선밀 열매. 여기 물봉선.
와!
이쁘죠?
이름도 참 다양하군요.
여기 봐봐. 물봉선 밭이잖아요. 이런 데도 얼마나 좋아요. 아이들하고 수업하기.
정화식물.
네.
예쁘다.
선생님 여기서는 우리 충분히 선녀탕 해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이쪽에 봄에 많이들 오셔요. 여기 개구리알, 도롱뇽알이 엄청 많아요. 손으로 잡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하면 하나씩 터져요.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여기는 아직 그만큼 청정지역이에요. 이게 북한산 국립공원 자락이기 때문에 이렇게 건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얘는 그거예요. 좀깨잎나무. 좀깨잎이에요. 깨처럼. 그 대신 얘가 좀 작다고 그래서 좀자가 들어가요. 왜 새, 저기, 어, 뭐, 새벽새 이런 것도 작다는 뜻이에요. 새자, 좀자, 그리고 참자는 참나물 먹을 수 있는, 뭐, 진달래, 참달래, 개달래, 이렇듯이. 그런 특성이 있어요, 얘도.
그리고 선생님 이거 보면 얘는 너무 웃기는 애예요. 얘는 짚신나물이에요. 이게 노란 꽃이 피는데 이게 그 짚신에 묻어서 이동을 하면서 이게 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짚신나물이에요. 한번 봐봐요. <laughs> 얘를 만약에 모기 물리잖아요. 그럼 얘를 발라보세요.
지금 물렸어요.
완전히 물렀죠?
이건 뭘까요? 애기똥풀. 이걸 바르고 일 분만 있으면 가려움이 가라앉는다고 하는데요. 저같이 모기 잘 물리는 사람한테는 정말 꼭 필요한 풀이네요.
그렇구나.
조금만 줄까?
응.
이게 이게 어디 있는데요?
여기 있는데?
이게 선생님 여기 있어. 이렇게 해서 왜 우리
이게 뭐예요?
애기 똥.
애기 똥풀.
에, 아기 동포를 바르면 된다고요?
노란 거.
예, 이거는 진짜 천연약이에요. 선생님 빨리 찾아, 빨리 찾아.
어, 안 보인다.
어디 있어? 안 보여?
<laughs>
그럼 아무 데나 긁어봐. 이렇게 해서 요거를 묻혀놓고 한 일 분만 있으면 벌써 안 가려워.
그렇구나. 좀 사랑 이런 거 다 따갖고 해야 되겠구나.
선생님 이게 그러고서는 이게 지금 우리 선생님 피부가 저는 오히려 상처 막 내서 긁어요.
여기 있다.
긁은 다음에 얘를 발라요.
건졌어요.
뽑은 것 같아. 그죠?
어,
그러면 이거를 갖다 바르면은 딱
산에 다녀도
백날 발라. 아, 이게 애기
가라앉아요.
어, 노란 거
똥풀이라고?
씻으면은 괜찮아요.
있잖아.
그래서 이제 가족끼리 캠핑을 간다거나 어디 뭐 시댁에 뭐 시골에 간다거나
노란 건 알지. 우리 집에 있어, 이거. 우리 집에 폈어. 그래? 그 애기 똥풀이라고 하는
그래, 산에 가서
그러면 요걸 나르시면 이걸 가지고 파스보다 이게
백미네.
이게 노, 노란 꽃 피는 거 맞죠?
훨씬 좋아. 직탕이야 이게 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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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노란 꽃.
노란 꽃피어요. 여기 가다 보면 있을 거예요. 또 가르쳐 드릴게요. 이거는 오리나무예요. 옛날 선비들이 과거 시험 보러 갈 때마다 거리 측정을 못하니까 이걸 오리마다 심어놓고서는 거리 측정을 했대요.
아, 그래서 오리나무.
그래서 이게 오리나무래요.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그렇대요. <laughs> 오리나무. 여기도 애기똥풀. 이거는 아까 그 익모초 다 꽃피고 나는 자리. 아까 그 익모초 있었죠? 이게 그거라고. 이게 구절초예요. 이게 구절초는 구월 구일 날 그때를 잘라가지고 쓰면은 그게 약으로 쓰는 효과가 제일 많이 나올 때래. 그래서 구절초라는 이름을 가졌어요, 이게.
어, 구절초가 다 있네.
저것도 국화처럼 아주 꽃이 예뻐요.
그래서 국화가 났는데 구절초가 다 있구나, 여기.
가을에 단풍이 제일 예쁘게 드는 것 중에 하나예요. 이게 어, 북나무예요.
백나무야, 이게?
예, 부자에다가 리을 기역.
온나무라지고. 아, 불나무?
이게 온나무과 맞아요. 근데 얘는 북나무.
진짜 예뻐요.
부에다가 리을 기역. 근데 얘는 이게 잎자루잖아요.
북, 붉은 거?
이게 잎자루예요. 그리고 얘는 여기가 날개가 달렸어요. 그래서 온나무하고 북나무하고는 차이가 그거예요. 온나무는 이 날개가 없어요.
똑같이 생겼는데?
예, 그런데 얘는 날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북나무. 그리고 단풍도 이 북나무가 제일 예쁘게 들어요.
음.
그 산에 가면 아주 빨갛고 노랗고 곱게 드는 거는 무조건 그냥 이거 북나무야 그러고 그냥 패스해도 돼요. 북나무.
이쁘죠? 특이하죠? 이 거치도 이쁘잖아요. 그리고 이거 흔히 용어를 이걸 거치라고 그래요. 이게 톱니바퀴처럼 생겼다 해서 톱거자 써서 이게 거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어, 전문 용어가 많은데, 그리고 이거는 숲이 이 잎자루가 굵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북나무로 처음에 그렇게 외웠어요. 이게 안 외워져서 나만의 그 외울 수 있는 그 흔적을 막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아, 이제 순간적으로 꽃을 보면은, 아, 코스모스는 여덟 장, 뭐 무슨 꽃은 매화는 다섯 장, 그런 식으로 나름 해요. 그러면 공통분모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저기 예를 들면은 우리가 나팔꽃이나 이런 꽃에 그 암술이 한 개 있잖아요. 수술이 다섯 개 있는 게 있어요. 열 개 있는 게 있고, 그러면 걔는 분명히 꽃잎이 다섯 장이에요. 그래서 다섯 장이나 배수로 가요. 다섯 장 아니면 열 개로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순간적으로 그렇게 숫자를 세어보고 하니까 그런 공통분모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가지고 저도 식물 이름을 외우고 지금도 그러고 있지만 그게 이제 습관이 됐어요.
북나무, 이름도 독특하네요.
그래서 딱 보면은 꽃잎부터 몇 장이냐, 그리고 꽃술이 몇 개냐, 그거부터 세야 하려고 해요.
온나무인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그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산에 가면 이런 임산물이 많이 널브러져 있어요, 선생님. 이걸 가지고 그냥 놔두면 얘들이 산사태 날 때 얘들이 이걸 막 끌고 가서 큰 위험까지 하게 하는데, 이걸 어, 관이나 저희 일반 시민이나 학생들이 솔선수범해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걸 모아가지고 이 동식물 서식 공간을 만들어주면은 그런 것도 방지할 수가 있고, 그리고 산을 좀 더 정비된 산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산에 가실 때 이런 나무가 막 이렇게 길거리에 널브러져 있으면 이걸 한 곳에 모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선생님들도. 그러면 얘들이 버섯도 살 수 있고, 이 숲속에서 분해자 역할을 하는 게 버섯이잖아요. 효모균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같이 모아서 한 곳에 모아 놔주시면 얘들이 이름하여 비오톱이에요. 그거는 동식물 서식지예요. 그러면 이걸 모아서 이렇게 착착착 해놓으면은 별게 별게 다 와서 살고 있어요. 그렇다고 하나 놓는다고 해서 얘가 버섯이 안 피냐? 그것도 아니에요. 버섯은 펴요. 하나가 놨어도. 그렇지만 이렇게 한 개씩 산발뜨게 있는 것보다는 우리가 십시일반으로 이렇게 모여진 걸로 아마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 있는 거를 내가 그냥 하나 있는 거 그 위에다 하나 더 얹어 놓으면은 그런 공간이 되면서 이렇게 건강한 숲도 만드는데 하나의 일조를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저희가 음 제가 집은 이제 관악구라 그쪽도 이런 거를 관악산에서 제가 봉사도 하고 많이 했는데 이쪽 은평구는 이게 지금 너무 열악한 편이에요. 저희 관악구에도 엉망이었어요. 정말 산에 가도 그거 하는 사람들도 별로 없고 진짜 개판이었어요. 근데 요즘은 조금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은평구에 제가 이쪽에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산에 이 근방에 있는 거를 다 모니터링을 해도 제대로 정비된 곳이 별로 없어요. 마찬가지예요. 전국 어느 산이나 그럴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저희 지역 주민이고 저희 같은 식구잖아요. 그래서 내 그 지역의 환경을 위해서 뭐란가를 할 수 있는 거를 뭐 크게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내 주변에서 하다못해 산에 할 때 이런 나무가 하나 있으면 같이 모아놓자. 그때 어떤 쌤이 그러는데 이것도 비오톱 만든다 하더라. 그렇게 지나가듯이 그런 거라도 한 줌이라도 보태주시면 우리 지역에 충분히 도움이 된다는 거죠.
아, 이리저리 흩어져 있는 나무 토막들은 서로 모아서 한 곳에 쌓아놓으면 동물들이 서식지로도 사용하고 산사태가 나도 덜 위험해진대요.
저는 그거를 저희 에코맘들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숲 공부를 하면서 숲 살리는 법도 알고 버려진 나무 토막은 잘 정돈만 해도 환경보호에 일조하는 게 아닌가 생각되네요. 오늘부터 산에 가면 꼭 나무는 모아주시는 습관 부탁드려요.
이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네. 선생님, 이쪽은 이제 밤이 없어요. 여기부터는 밤이 없는 대신 돌이 많이 있어요. 여기서 진짜 맨발 벗기 하시면 몇 킬로 뛴 것보다 훨씬 지압도 되고 온 전신의 혈액순환이 확 돌아요. 한번 경험하시고 싶은 분들 이쪽에서 한번 맨발 벗기 여기서 한번 해보셔요. 이거 괜찮아요. 진짜 좋아요. 이 촉감이 진짜 좋은데. 맨발 벗고도 뛸 수 있을 정도로 선생님들은 한번 경험하실 거예요. 오늘 벗으신 분들은. 그리고 이쪽에서 올라오시면서 하늘을 한번 보세요. 숲에서 느껴보는 하늘. 하늘이 어때요? 잎사귀 사이로 진짜 좋죠?
파래요. 유치원 애들이 오늘 아침 파래요.
어, 하얗다고 파랗다고.
유치원 애들도 오늘 아침 이렇게 맨발 벗기 해봤거든요.
맨발로 걷기, 하늘 보기.
너무 좋아해요, 애들도요.
어릴 적 생각이 나네요.
그 녀석들은 숲에만 들어오면 맨발 벗자고 막 졸라요.
이렇게 저희가 먹을 수도 있고 막 그런 약품, 약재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식물들도 상당히 많네요.
많죠. 다 약재 사용하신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팁을 드리면 고구 전에는 독초도 다 약이 될 수 있어요.
그 대신 왜 호랑이 새끼일 때는 발톱이 없어서 예쁘잖아요.
네.
근데 걔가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나서 크면은 걔도 그 저의 그 본성을, 근성을 드러내잖아요.
네. 네.
식물도 마찬가지예요.
음.
뭐 빛을 통해서 광합성을 하고 그렇게 하고 나면 이 독성분이 나오는데 걔는 이제 얘들도 크면은 그런 독이 있잖아요. 여기 있네, 꽃받침.
산 전체가 약초밭이네요.
누리자. 여기는 지금 이게 잣나무 숲이라고 이게 해놓은 거예요. 근데 바닥을 보세요. 지금 토양이 침식돼가지고 뿌리가 다 나와 있어요. 그죠? 그리고 지금 위에로 보면은 가지치기를 안 해서 가지가 지금 엉망이에요. 죽은 가지가 다 그대로 있어요.
저쪽에 난리 났네.
그러면 저거를 가지를 쳐내고 그래야 그 사이로 빛이 사이사이 들어오겠죠.
음.
그죠? 그래서 숲은 그냥 놔두는 게 보전이 아니고 쳐낼 건 쳐내고 갖고 와야 돼요. 그래서 자연적으로 번개치고 태풍이 와서 나무를 자르고 이러는 거는 저는 그것도 개인적으로는 좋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솎아베기가 되고 가지도 쳐지면서 하나씩 하나씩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대 교체라는 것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얘가 오래된 나무는 또 없어지고 새로운 나무가 또 왕성한 또 영양분을 받아서 또 제 몫을 다 하고, 사람 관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오면은 지금 이게 제일 갑갑해요. 제 눈에 제일 가시가 있는 게 이거 가지치기. 우리 선생님들이 초보가 와서 보셔도 아우 여기 정말 지저분하다라는 걸 느끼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가지 정리를 이제 저희가 동아리 아이들을 통해서 하고 구청에서 그런 장비를 빌려, 고지톱이라는 게 있어요.
어, 얘는 비워야 되겠는데? 얘가 넘어졌으면 좋겠다.
키 큰 톱.
오늘 숲 체험을 해보았는데요. 자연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듯이 우리도 작은 실천으로 자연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어떨까요?
그런 거를 아이들한테 알리고 그런 이야기도 해줘서 이해를.
이상 정진이었습니다. 오늘 함께 하신 시간 즐거우셨나요? 다음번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